진짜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농지개혁 안 했으면 지금 그 박헌영에 의해 가지고 농민들 봉기가 일어나서 지금은 우리가 지금 북한으로 인해서 1950년대 전쟁 끝에 남한에 있는 못 사는 사람들, 땅 없는 사람들이 막 들고 일어나면은 끝났을 건데 이미 그걸 다 해놔서 이게 이 나라가, 그리고 북한은요, 나라가 다 몰수하고 다시 자기들이 완전히 독재가 돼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게 공산주의가 아니고 진짜 공산주의는 우리 남한이 진짜 공산주의예요. 어떤 공산, 같이 나누는 것을 이게 땅을 나눠주고 하는 게 진짜 공산이에요. 근데 북한은 공산주의라는 말을 쓰지만 그 공산주의 아니야. 그거는 전체주의라고 그래요. 전체주의. 예, 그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 북한에 지금 눌려있는 많은 불쌍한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고 어떻든 통일 한국이 이 복음으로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손 모으시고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어머님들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찬양하고 천국 가는 길도 다시 듣고 내가 죽은 후에 반드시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있을 것을 그렇게 믿고 돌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도 은혜 받고 또 이 시국, 이 나라의 현실과 더불어 과거에 우리 박정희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들의 그 행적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이 나라가 이 역사적인 생각들을 젊은이들까지도 정확하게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많은 정권들이 이승만 역사 죽이기에 박정희 대통령 역사 완전히 죽여서 그것으로 인해서 젊은 아이들이 지금 바른 역사관을 갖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것들이 전부 다 이제 정확하게 드러나서 우리가 다음 세대들이 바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이 나라에 좋은 대통령이 있어서 여기까지 왔다는 걸 알 수 있는 저희.